아는 것도 많고 알고 싶은 것도 많은 시크릿 건강 마스터.
안녕하세요, 여러분. 시크릿 건강 마스터입니다. 여름이 되면 더위와 습도로 운동 루틴이 쉽게 흔들리죠. 하지만 당뇨 관리를 위해서는 이럴 때일수록 꾸준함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당뇨인들이 여름에도 무리 없이 운동을 이어갈 수 있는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지금부터 함께 여름 혈당 관리 루틴을 만들어봐요. 운동을 꾸준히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환경이 준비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집안에 작은 운동 공간을 마련하거나 스트레칭 도구와 매트를 미리 꺼내두면 심리적 거리감이 줄어들어요. 또한 작은 보상은 습관을 만들고 유지하는 데 강력한 동기가 되죠. 예를 들어 평일에 매일 스트레칭을 하면 주말에 좋아하는 음식을 먹는 것처럼 스스로에게 보상을 주세요. 환경과 보상이 함께라면 운동 습관 생각보다 쉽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여름에는 장마, 폭염 등으로 야외 활동이 어렵죠. 이럴 때일수록 실내에서 짧고 자주 움직이는 것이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면 티비를 보며 제자리 걷기, 식후 간단한 스쿼트, 런지, 플랭크 등이 있어요. 운동복 없이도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으니 오늘 바로 도전해보세요. 팁! 더운 날일수록 에어컨 바람에만 기대지 말고 홈트와 계단 오르기를 병행하면 여름철 혈당 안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대한당뇨병학회에서도 당뇨인은 이 일 이상 연속으로 운동을 쉬지 말라고 권고합니다. 지속적인 자극이 혈당 안정에 꼭 필요하기 때문이죠. 가끔은 더위에 지쳐 운동을 건너뛰고 싶지만 얼마나 힘들게보다 얼마나 자주가 더 중요합니다. 하루 삼십 분, 주 오 일만 꾸준히 실천해도 당뇨 관리에 큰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심리적인 지속력을 위해서는 실패할 수 없을 만큼 작은 목표부터 시작하세요. 예를 들어 오늘은 오 분만 걷자, 계단 두 층만 올라보자와 같은 미션이 좋습니다. 이렇게 쌓인 작은 성공이 꾸준함을 만들어주고 결국 혈당 관리의 시작점이 됩니다. 중장기 목표도 숫자로 구체적으로 설정해보세요. 예를 들어 가을에 오 킬로미터 마라톤 도전, 다음 혈액검사 때 당화혈색소 오 점대 만들기처럼 말이죠. 팁! 목표를 하루 천보 걷기, 주 삼 회 십 분 스트레칭처럼 숫자와 기간으로 표현하면 실천이 훨씬 쉬워집니다. 여름은 운동 습관이 무너지기 쉬운 계절이지만 거창한 계획보다 작은 실천을 꾸준히 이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당뇨 혈당 관리는 지속성과 일관성이 핵심이기 때문에 오늘 소개한 방법 중 하나만이라도 지금 시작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건강 마스터에게 힘을 주세요.